왜 자꾸?
아, 아까 저 엘리베이터 십오 층
아, 이런.
아니 왜?
이게 십오 층 그.
진장.
아.
아니 왜 헷갈리게 자꾸 이렇게.
제가요, 핵, 핵이 갈려요.
자, 카미.
핵이.
가히.
이십칠 이십.
어, 여기는 그냥 불도 안 켜졌네.
야, 방속에 또 복도가 있어.
아니, 어, 뭐.
<laughs>
아니, 이게 거울이 아니라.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아니, 이 사람이 이게 훨씬 터졌는데 그냥 여기
이거는 거, 거울이 아니라
아니야,
되지.
나 사람이 봐. 이건 뭐야, 아빠?
그 눌러. 다시 눌러.
아닌데?
음.
어, 서반도 케이크 남다른데 저희 네 개 줬던데.
사반면이요. 가지가.
네 개. 네 개도 남아있어요.
뭐를, 뭘, 뭐가?
사발면 먹을 시간도 없어요.
신라면.
뭐 어디야, 이거는?
손도 안 대가지고.
신라면, 신라면 네 개가 됐습니다.
우와!
잘 찍어.
우와!
여기 새가 살아.
내 방이야.
평당 백오백 평짜리 사야지.
건물 테라스. 여기가 십칠 층 꼭대기. 캠페스키 호텔 최상층 스위트룸입니다. 스위트룸의 테라스. 스위트룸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사장님,
자, 어서 오세요.
아니, 이게.
방 안에 방에 방 안에 방에 여기 돌아가지고 그냥.
여기도 접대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는 뭔지 모르겠다. 여기는 뭐요?
아유.
어, restroom. Restroom.
아, 나 자기야, 나 여기 두면 뒤져버려.
여기는 뭐요?
도착했네.
도대체 restroom이 몇 개야? 이쪽 통로도 있어. 헉, 이거 뭐야? 오. 여기는 옷방이 따로 있어. 오!
여기 방이 또 또 있네. 아,
여기 있잖아.
아, 못 찾겠네, 진짜. 아니, 못 찾겠는데?
목사님. 에르메스 어떻게 저기 갖다 해야 돼?
못 찾겠어. 저쪽에 옷 놓을 수 있는 완전 통로가 있어요.
에르메스 갔어.
에르메스 보셨어요?
드레스룸. 드레스룸.
이리 와봐. 우리도 이런 데 와야 돼. 오. 여기도 옷방 또 있네. 옷방이 몇 개야? 여기는 정말로 와, 스위트룸 좋다. 스위트룸에 화장실, 샤워룸. 이게 뭐냐면 에르메스, 에르메스 비누, 에르메스의 뭐요? 파리 거. 이거는 오, 에르메스 비누 같이 갔다 이거? 캠핀스키.
여기서 딱 그, 여기서 보면 호텔이 딱 보여.
맞아, 다, 다 나와.
여기서 호텔 어떻게 어.
아, 저희 방에서도 보면 그거 보여요.
그건 다 보이지.
<laughs>
야, 자동으로.
자기네 방 보여.
아, 여기 또 왜 자동으로 열리고 그래? 여기 손으로 제치해야 되던데.
자동 아니야? 거기도?
아니, 그 우리 사장님 극한 체험을 해보셔야 돼.
저 저희 방은 자동이 아니에요.
방이 이게 다 남어.
그러니까요. 아유.
저기다가 보잖아.
여기도 에르메스. 아티스트리 우리 스폰서님 화장도. 저기도 에르메스. 이야, 욕실 끝내줘요. 야경 좋다. 스폰서님 옷장 엄청나게 갖고 오셨네.
방방방. 아니, 이렇게 많이 만들어서 이것은 뭐예요?
이쪽 화장실 에르메스는 사장님 거 보여.
여기 찾았어. 에르메스.
그러니까 요, 거기 끝에 있던데요?
그러니까 갖고 온 거야, 거기서.
여기 또 있어 화장실.
또 있어? 방방마다 화장실마다 다 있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화장실.
너무 이쁘다고. 저쪽 우리 안방만 남겨놓으면 돼.
<laughs> 안방 여기는 이제 없어요.
주박사님, 주박사님 머리 물 발랐는데 샴푸가 없어.
여기는 옷, 옷, 옷 넣는 곳.
안방만 남겨놓으면 돼.
어? 주박사님 머리 물 발랐는데 샴푸가 없어.
아, 그리고 현숙 씨한테 그거 있어요.
에?
우리 우리 바디 있어요. <laughs>
다른 건 드릴 거 없고.
아이고.
현숙 씨, 현숙 씨.
다른 건 드릴 거 없고.
이거, 이건 왜 빼지?
뭐야?
바디 샴푸 바디로션.
아, 이게 뭐야?
저희 바디로 샴푸 바디로션.
어, 이렇게.
이거 스폰서님 이거 얘기한 거.
앉으세요, 앉으세요. 바디로션 바디 샴푸.
아,
자기야, 저기야, 고현숙 사장 줬나? 누구 줬나?
아, 저, 쳤어. 김우주 사장님 줬어.
아니, 저기 저기 목걸이. 네,